우리가 레이저를 쪼이게 되면 혈액순환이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콜라겐들이 만들어지는 속도를 높여주게 됩니다. 조직이 어떤 손상을 받았던 것들을 좀 더 치유를 촉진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불편한 것들을 줄여주게 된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치아리더의 김현종입니다. 레이저가 치과에서도 사용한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어, 저 같은 경우는요, 한 대에 일억 이천 정도 하는 그런 레이저도 한 세 대 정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레이저를 치과에서 사용하는 이유는요, 치료에 많이 도움이 돼서인데요. 오늘 한번 그 치과용 레이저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흔히들 이 레이저라고 하면은요, 뭐 치과에서도 사용하고 피부과에서도 사용하고, 과연 그럼 같은 레이저인가? 스타워즈에 보면 그 레이저 광선검처럼 이렇게 막 휘두르는데요. 이 광선검을 만들어내는 그 매질이라고 했어요. 이 매질에 따라서 파장이 다르고 이 파장에 따라서 반응하는 신체 조직들이 다릅니다. 그래서 피부과에서 쓰는 레이저들은 피부와 굉장히 반응을 잘해서 치료에 효과가 좋은 그런 레이저를 사용하고요. 치과에서 사용하는 레이저에는요, 치아나 잇몸뼈 아니면 수분이 있는 상태에서 굉장히 효과적인 파장을 사용을 합니다. 우리가 치과용 레이저든 피부과용 레이저든 적당한 파장을 갖는 레이저를 사용해서 잘 치료를 하는 것이 굉장히 노하우고요. 그렇게 치료해야 굉장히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치과에서 쓰는 레이저는요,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저출력 레이저, 다이오드 레이저, 물방울 레이저, 이렇게 세 종류로 나눠져 있습니다. 흔히 이 저출력 레이저라고 하는 거는요, 주로 사용하는 이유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치아가 시린 경우 감각을 조금 더 둔화해서 좀 치아를 덜 시리게 하는데 효과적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턱관절, 통증 있는 분들한테 쪼여주게 되면 통증을 줄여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원리는요, 우리가 레이저를 쪼이게 되면 혈액순환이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콜라겐들이 만들어지는 속도를 높여주게 됩니다. 조직이 어떤 손상을 받았던 것들을 좀 더 치유를 촉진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불편한 것들을 줄여주게 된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요, 이 다이오드 레이저라는 게 있습니다. 주로 많이 사용하는 것들은 잇몸 질환이나 잇몸을 좀 잘라내거나 잇몸을 다듬거나 이런 데 우리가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단점은 열이 좀 발생하기 때문에 치료를 하게 되면요, 주위가 이렇게 까맣게 변하는 탄화 현상이 일어나고요. 따가운 것들이 많이 느껴지기 때문에 사실 마취 없이는 사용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마취를 하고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이 다이오드 레이저도 잘 사용한다 그러면 잇몸 질환에 굉장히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많이들 얘기하고 있는 것이요, 물방울 레이저라는 레이저입니다. 이 레이저는요, 물을 쪼여도요, 물을 통과합니다. 그래서 물과 함께 사용을 해서 안전하게 잇몸 조직들을 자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물방울 레이저는요, 보통 잇몸 치료, 치아의 충치 치료, 잇몸뼈를 치료하는 그런 치료까지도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레이저로 치료하는 거 약간의 단점이 있는데요. 치료할 때 사용하는 팁이 굉장히 고가예요. 의료보험이 된다든가 이런 것들의 모든 것들을 사용하기는 어려운 부분들이 조금 있고요. 그렇지만 레이저 빛이 세균을 줄이는 역할까지도 하기 때문에 잇몸의 치유도 굉장히 빠르게 합니다. 레이저를 이용해서 치료를 해보면요, 일반적인 메스나 이런 거를 이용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빠릅니다. 특히 물방울 레이저 같은 경우에는 거의 마취를 안 하고 하는 경우도 종종 있어서요. 그런 경우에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 치료가 빠르게 되죠. 어, 일반적으로 이제 보험 적용이 되는 레이저 치료는요, 지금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턱관절 아니면 치아가 시린 경우, 이런 경우에 일부 보험 적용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보험의 한도에 정해놓은 비용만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저도 모든 환자의 모든 케이스에서 레이저를 사용할 수가 없고요. 정말 레이저를 쓰면 이건 꼭 효과적일 거다 하는 경우에, 그런 경우에 한정적으로 사용을 하고요. 또 하나는 이 임플란트 주위에 임플란트 주위염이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 이 물방울 레이저를 이용해서 치료를 하게 되면요, 첫 번째는 임플란트 주위의 염증을 없앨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레이저를 가지고 임플란트 주위를 유일하게 사용할 수 있는 청소하는 방법인데요. 이런 경우에 이제 레이저를 효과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 치과하면은요, 너무나 다 두렵잖아요. 어떻게든 아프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정말 빨리 맛있는 걸 먹고 싶잖아요. 정말 레이저를 이용한 치과 치료, 이런데 굉장히 큰 도움을 줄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치아리더의 김현종이었습니다. 뿅! 레이저.